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백수의 하루를 잘 보낸 것 같습니다. 아침에 또 애 학교 바래다 주고, 그다음에 국수 한 그릇 먹고, 오늘은 배가 고파서 밥을 먼저 먹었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아침 운동을 한 시간 반 그렇게 하고 집에 와서 씻고, 그 다음에 또 베트남 또 뉴스 또 한 시간 살펴보고, 또 그 다음에 또 다른 유튜브 거리들 한번 또 보다가 그렇게 지내다가 또 좀 쉬고, 그 오후에 또 다시 또 오후에 또 다른 운동 한 시간 반쯤 하고, 오늘은 보니까 김치찌개인데, 김치찌개를 갖다가 어떻게 했냐 하면은 저번에 먹다 남은 그 사슴고기 그걸 갖다가 넣고 두부 넣고 김치 막 신 김치 넣고 해서 막 푹 구우듯이 그렇게 오랫동안 구우고 난 다음에 이게 맛을 보니까 막 진짜 구수하고 진하고 그렇네요.
그리고 또 남은 그 사슴 고기를 어떻게 또 다르게 요리를 했습니다. 그 뭐라 그럽니까? 콩야채, 그 콩들은 그 길쭉한 거, 그걸로 해서 그 또 이 볶았습니다. 뭐 이렇게 졸였네 보니까 그 사슴 고기하고 같이. 그 오늘 또 이게 있다 보니까 또 한 잔 또 생각이 나서, 자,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먹다 남은 소주 넣고, 그다음에 오늘 또 여기 뭐야 버드와이저 없어가지고 하이네켄, 아이고, 한잔 하겠습니다. 아따, 확실히 맥주든 소주든 첫 잔은 진짜 입에 달달합니다. <laughs> 한번 먹어보자. 아, 김치찌개 막 매콤하고 진한 게 시고, 사슴고기를 이 김치찌개 넣어놓으니까 꼭 돼지고기 같아. 제가 운동 마치고 집에 두부가 없더라고. 두부 사와서 두부 넣고, 야, 국물 진짜 죽인다 이거. 그 다음에 이 뭐야, 저 그 콩 들은 그 콩깍지, 이건 뭡니까 이거? 그 베트남, 아, 한국말로 콩 안에 콩 들었어요. 있잖아요. 이게 이름 뭐죠? 한국말도 잊어버렸다. 그러니까 사슴하고 이렇게 볶아, 마늘 넣고 뭐, 그러니까 간장 넣고 볶아. 괜찮네. 슴슴한 게. 이거 한 잔 말자. 아까 회오리를 안 했다. 요리하고. 아유, 이 맛으로 산다. 이 맛으로 살아.
야, 그 김치 국물 진짜 좋아요. 아이고, 벌써 배부르네. 이게 제가 양이 작아가지고 큰일이다, 큰일. 제가 저번에 아마 제 호텔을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, 그 호텔에 그 오토바이 많죠. 그런데 요즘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요. 특히 그 힘든 거, 3D 그러죠, 우리나라에서. Difficulty. 이거 뭐야, 그 호텔에서 청소하는 사람, 자백부. 이런 사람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 젊은 사람은 아예 그들도 보지도 않아. 그냥 그 아줌마도 늙은 아줌마들 뭐 어쩌다가 오고, 젊은 아줌마들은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. 요즘 사람 구하기 진짜 힘들어요. 그리고 또 보통 요구하는 게 1,000만 동 이상이야. 그리고 또 그걸 갖다가 이해가 되는 게, 요즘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베트남도 물론 한국에 비해서는 뭐 잽도 안 되죠. 하지만은 여기도 오르다 보니까 보통 1,000만 동 이상을 요구를 해요. 아 참. 여기 푸미흥, 여기 우리 집 여기 쪽에 이제 여기 외국 사람이 많이 살고 또 그 상가도 외국 사람이 하는 그 주인이 많단 말이에요. 여기가 옛날부터 여기가 다른 데보다 좀 이렇게 단가가 셌어요. 노동 단가가. 그런데 이제는 아니야. 막 저기 로컬 지역에도 우리 그 호텔 있는 지역에도 다 그렇게 바래. 1,000만 동을 바래. 1,000만 동. 이거 뭐야, 이거 청소하는 사람. 단순 잡부가. 왜? 생활비가 안 된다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4인 가족이면 생활비가 안 되는 거야. 생각을 해보세요. 요즘 그 방 하나 빌려도 베트남 말로 nhà trọ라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같으면 그 뭐라 그래야 되나? 자취집 같은 거, 하숙집 같은 거 그런 게 쭉 있단 말이에요. 월세집 참, 월세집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. 거기에 한 칸 방, 그거 얻어도 요새는 보니까 뭐 300만 동씩.
야, 그 물가가 이렇게 올랐습니다, 베트남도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먹고 애들 뭐 학교 보내고 뭐 유치원 보내고 이러면은 1,000만 동도 사실 모자라요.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, 하지만은 그 뭐 또 우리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막 손님이 옛날처럼 막 팍팍 와주고 이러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 그 오토바이가 그렇게 뭐 많지만은 사실 그 단가가 그 한국이나 미국에 대해서 비해서 그 약하기 때문에 그 많아봤자 그 얼마 안 돼요. 우리 그 호텔 같은 경우는 그 러브 호텔이다 보니까 숙박만 해가지고는 절대 뭐 재미가 없습니다. 그 대실로 돌려야 돼. 근데 뭐 지금 뭐 돌려봤자 요새는 그 손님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 평일에는 뭐 별로 없어요. 그냥 이제 뭐 공휴일이나 뭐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럴 때는 이제 뭐 그래도 한 한두 바퀴 돌아가는데 그거 가지고는 뭐 그냥 먹고 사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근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호텔 제가 오픈하고 16년 전에 오픈하고 한 5년 이상은 진짜 재밌었어요. 막 하루에 뭐 대실 한 다섯, 뭐 여섯 번씩 돌렸으니까. 그러고는 또 긴밤 또 자고 했으니 그 얼마나 부럽겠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시절 다 지나갔죠. <laughs> 소문이 났어요. 우리가 너무 잘 되니까, 우리 호텔이 너무 잘 되니까. 그러니까 막 생기더라고. 그 말씀드렸지만은 그 우리 그 지역이 원래는 아리조나, 텍사스 그런 지역처럼 벌판이었어요. 근데 우리가 호텔 올라가니까 5층짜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했지만 손님들이 막 바글바글바글 오더라고. 그러다가 소문이 나니까 막 생기는 거야. 우후죽순. 제 생각으로는 반경, 우리 호텔 반경으로 해가지고 한 뭐 2km 안에 한 지금 보니까 한 100개는 들어선 것 같아. 그래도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 내려가지만은 그래도 그 먹고는 살아요. 희한하지. 그리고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이 장사해 본 사람들은 아시지만 그 호텔업이라는 게 서비스업도 되지만은 이게 어떤 부동산의 가치가 있어요. 그 이제 수익은 수익대로 이제 이렇게 받아 먹으면서 이게 세월이 흐르면 10년이 흘러가고 15년이 흘러가면은 그 땅값이 엄청 오릅니다. 그 주위에 뭐 대형 편리시설이 들어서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저절로 땅값이 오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은 그 자기가 자영업을 하고 싶은 게 땅을 사서 하는 이유가 그 수익도 수익이지만 이제 10년 후에 어떤 그 땅 시세 이제 그런 걸 바라고 하는 거죠. 회사도 마찬가지. 회사도 이제 저 변두리나 뭐 그런데 땅 사가지고 공장 하다가 이제 그 주변에 막 뭐가 막 계속 들어서다 보면 땅값이 오르잖아요. 그게 이제 제조업 하는 사람들도 그 재미로 하는 거예요. 그 땅값 오르는 재미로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우리 그 호텔 같은 경우는 그 저 전철, 이제 호치민 전철이 이제 호치민 전철에다가 우리는 또 뭐가 또 좋으냐면은 또 거기에 또 순환도로가 또 이제 또 새로 생겨요. 또 순환도로가. 그리고 또 고속도로가 또 새로 생기고. 그러다 보니까 그게 뭐 땅값이 막 엄청 올랐어요. 근데 그런 재미로 사는 거지. 이제 뭐 장사 호텔 예를 들어서 뭐 먹고 사는 것만으로도 되지만은 뭐 그거 아니라도 땅값만으로도 지금 팔아도 막 엄청 막 그 시세가 엄청나요. 제가 이래 보니까 세상 사는 게 세월이 약이다라는 말이 있죠. 그 아픔도 치료해주고 또 그것보다 더 좋은 약은 이거 경제적인 부를 또 일으켜줘요. 그래서 세월이라는 거는, 시간이라는 거는 흘러갈수록 또 좋은 면도 있어요. 나쁜 면도 있지만 이 부동산은 아주 좋아요. <laughs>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? 오늘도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짤막하게 끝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